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란 먼저 이렇게 제곱, 제곱 막 이렇게 섞여 있어. 그래, xy가 실수다라는 말을 강조하셔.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1번 같은 경우에는 x제곱과 빼기 2x를 보고서 완전 제곱으로 고쳐줘. 두 번째 y제곱과 4y도 보이죠?
네,
y제곱이랑 여기 4y 걔네들도 완전 제곱으로 고쳐줘.
네,
알겠어?
네,
그 다음에 정리 정도는 좀 해야 돼.
네,
아참, 뒤에 더하기 5가 있는 걸 빼먹었네. 더하기 5랑 계산하면 얘네들은 사라지겠죠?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이론 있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0이 되면 A, B가 모두 얼마다?
0이다.
0이다 라는 이론에 따라서 이거 빗대어서 뭔가 제곱해서 0이 됐으면 말이야. 요거.
네,
그럼 x가 1이고 y도 마이너스 2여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끝난 거야. 답을 다 구했죠. x, y를 찾았어요. 요 이론이 도움이 되는 겁니다.
네,
마찬가지로 얘도 2번도 그럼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잘 안 돼요. 2번은 1번이랑 좀 많이 달라요.
네,
2번은 차수별 정리를 하고 2차식으로 만들고 난 다음에 차수별 정리하고 2차식으로 만들고 난 다음에 뭐 해야 된다?
네, 음,
판별식을 사용해서 운이 좋게 문제를 약간 푸는 그런 느낌을 잡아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는 이제 풀어본 사람만 알아요.
네,
자, 갑니다. 차수별로 정리를 하게 되면 x제곱 보이지, 그지?
네,
x제곱이 있는 사람과 그 다음에 x가 있는 사람, 그리고 y제곱 2y 플러스 1이 있는 사람을 이렇게 나눠 놓는 게 차수별 정리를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2차식으로 만들어 놨어. 차수별 정리를 해서 2차식으로 만들었단 말이야. 여기다 판별식을 쓰겠다는 거야. 왜? 실근 갖는다고 나왔잖아. 맨 위에, 문제 위에 보면 xy는 실수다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실수다 그랬으니까 아, 이게 xy가 실수를 갖는 거구나 생각하고 여기서 판별식을 써 버릴 거야.
네,
그럼 여기 2가 보이니까 공통인수 2는 앞으로 끄집어 내고요. 짝수근의 공식 쓸게. Y 플러스 1, 즉 b의 제곱 마이너스 a c 하는 거죠. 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은 0이 되는 겁니다. 알겠소?
네.
B제곱 마이너스 AC 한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것만 계산해 나가면 되는 거야, 이제. 아, 참. 근데 실수인 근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0보다 크거나야?
네.
그리고 요즘 기호 바뀌었는데 옛날 기호가 나오네. 요새는 크다 작다가 요렇게 바뀌었죠?
네.
뭐 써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 교과서에 맞춰서 문법을 좀 다시 정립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정리를 할 건데, 얘를 정리를 한 마이너스 2y 저기 전개하다 보면 마이너스 2y 제곱이 나오겠죠.
네.
Y제곱이랑 섞으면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되고, 여기 2y 나오는 거 마이너스 4랑 하면 마이너스 2y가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나오죠. 0보다 크거나 같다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괜찮은 거죠. 됐습니까?
네.
네, 그 다음으로 여기가 y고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면 여기는 작거나 같다로 바꿔야 되겠죠?
네. 저 잠깐 전화. 네.
그래서 마지막 계산으로는 요 사람을 완전히 제곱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완전 제곱이니까 y 플러스 1이구나 이렇게. Z가 아니라 1로. 보여요?
네.
그러면 제곱이 0보다 작을 순 없잖아.
네.
그러면 유일하게 0인 것만은 허락이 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y는 빼기 1로 잡는 거야.
마이너스.
Y가 나와요 이렇게. 네, y가 나오니까 x가 얼마? 뭐 그때그때 다르겠죠, 그죠?
네.
두 개 나올 거야 아마. Y가 1, 2일 때 x는 얼마, 또 얼마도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답이 두 개 나올 거예요. 뭐 간단하게 계산을 하자면 여기 요 두 번째 식 있지, 요 식.
네.
요 식에다가 집어 넣어 주겠다는 거거든.
네.
요 식에다가. 그래서 저 식에 요건가요? Y 자리에다가 무엇을 집어넣는다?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0이 돼서 날아가겠지.
네.
여기는 1, 여기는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그러면 요거 남겠죠? 요거 얼마야? 0이네. 응?
네.
그럼 x제곱은 얼마야? 0이네. 맞아요?
네.
그래서 x가 0인 거야. 그러면 두 개 나올 줄 알았는데 0이 돼버렸으니 두 개는 안 나오니 0 하나 나온다고 얘기하면 되겠어.
네.
자, 지저분한 계산은 지워주고 여기까지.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 완전한 제곱이 첫 번째처럼 이렇게 이제 제곱 제곱으로 둥글둥글 잘 이렇게 정리가 되면 답이 바로 나오고,
네.
이거 내가 기호 써줄까? 여기였나?
네. 그렇지 않고 얘는 제곱 제곱이 잘 안 돼. 두 번째는.
네.
그래서 그 2차식으로 차수별 정리하고 2차식으로 만들어 놓고 나서 판별식을 사용해서 계산을 뒷정리를 했다.
네.
이런 이제 테크닉이 있고, 그럼 얘는 이제 반복 연습 문제거든.
네. 네.
그래서 한번 풀어주면 돼. 좀 어려웠나?
그 두 번째 문제가 좀, 네.
아, 그래? 그래, 연습을 좀 많이.